승동교회 유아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사님이랑 함께 천지창조 입체 퍼즐 만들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하나님께서 첫 번째 날에는 무엇을 만들었을까요? 바로 빛을 만드셨어요. 두 번째 날에는 궁창을 만드셨고, 세 번째 날에는 무엇을 만들었을까? 땅과 바다 그리고 식물들을 만드셨어요. 네 번째 날에는 해와 달과 별들을 만드셨어요. 다섯째 날에는 무엇을 만들었냐면, 와, 하늘을 날아다니는 새들과 그리고 바다에 다니는 물고기들을 만드시고, 그리고 여섯째 날에는 육지의 동물들을 만드셨어요. 그리고는 사람을 만드셨어요. 이렇게 첫째 날부터 쭉 여섯째 날까지 이 일들을 우리 이렇게 입체 퍼즐 속에 담아있는 것을 전사님이랑 함께 만들기를 해보려고 해요. 또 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짜자잔. 조각들이 여러 가지, 여러 개가 있는데 전사님이 이걸 <laughs> 입체 퍼즐 도안을 보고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는 이렇게 일 번, 십사 번이라고 써있는 카드를 빼보세요. 그리고 십삼 번 카드를, 입체 카드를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그리고 구 번, 십 번을 빼보도록 할게요. 짜자잔. 먼저 A번에 있는 커다란 퍼즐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날에 빛을 만드신 그림이 나와 있어요. 짠, 이거를 조금씩 움직이면 이렇게 각으로 보여요. 이거를 십삼 번을 이렇게 꽂아주면 돼요. 자, 완성. 그리고 구 번이랑 십 번을 퍼즐을 이렇게 꽂아보도록 할게요. 넣어볼게요. 입체를 퍼즐 만들어 볼게요. 짠, 짠. 그 다음에 마지막 구 번. 자, 퍼즐을 맞췄어요. 첫 번째 A를 만들었어요. 이렇게.
두 번째 B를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B는 칠 번이랑 이 번, 오 번, 육 번이 필요하네요. 자, 다른 카드에 보면 칠 번 커다란 카드랑 이 번 그 다음 넓은 카드랑 그 다음 무엇이 필요하다겠지요? 오 번, 육 번 땅이랑 그 다음에 풀들이 있는 카드가 또 나와요. 좀 더 큰 카드가 나오지요. 자, 우리 친구들이 조금만 움직여서 딱딱딱딱 움직이면 이렇게 입체처럼 돼요. 카드를 어디에? 자, 이 번 카드에 쏙 넣어 볼게요. 천천히 꾹꾹. 자, 이렇게 완성해졌어요. 넣었나요? 자, 그 다음에 오 번 카드랑 육 번 카드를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짠. 마지막 오 번 카드 이렇게 넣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서 B도 완성했어요. 그리고 나서는 커다란 원 안에 이제 B번이랑 A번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짜자잔. 여기 카드에 보면 이렇게 커다란 게 있어요. 이, 여기에 있는 작은 카드는 빼어주고 이 커다란 카드 안에, 공간 안에 B번이랑 A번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처음에 만들었던 A 조각을 먼저 넣어볼게요. 짠! 그 다음에 B번 두 번째 조각 만들었던 거를 한번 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두 번째는 첫 번째랑 같이 함께 이렇게 맞물려서 넣어야 해요. 짜잔! 꾹 눌러서, 꼭꼭 눌러서 짜잔! 만들어줘요. 샥! 샥! 완성이 됐지요? 그 다음 그리고 사 번이랑 사 번, 십일 번, 십이 번을 찾아볼게요. 자, 어디에 있을까요? 사 번이랑 십일 번, 십이 번, 십일 번, 십이 번, 사 번은 또 어디 있을까요? 사 번, 사 번은 다른 판에 들어있네요. 자, 사 번은 사 번, 십이 번, 일, 십일 번 카드랑 같이 이렇게 붙여보도록 할게요. 나무 색깔과 이렇게 맞춰서 짜잔 이렇게 넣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날 만드셨던 풀과 식물들을 이렇게 보일 수 있게 하고, 그 옆에는 무엇이 있, 있을까? 아이고, 안 들어가네. 짠, 어, 응? 자, 짜잔! 이렇게 완성했어요. 자, 완성된 이 사 번의 카드를 이렇게 돌려서 어디에 넣냐면 여기 커다란 두 번째 완성했던 통 안에 쏙 집어넣어 볼게요. 쏙 꾹 눌러서 움직이지 않게 완성했어요. 그 다음 또 무엇이 있을까요? 그 다음에는 삼 번 카드를 만들어서 삼 번은 여기 앞에 있는 공간 안에, 앞에 있는 공간 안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었어요. 자, 그리고 십육 번에 십육 번을 아담과 동물들이 있는 십육 번을 칠 번 바로 앞에, 일곱째 날이라고 써있는 칠 번 바로 앞에 쏙 넣었어요. 이렇게 작은 조각이 들어가 있는 거 보이나요? 그 다음 또 마지막 무엇을 넣어야 될까요? 그 다음에 팔 번. 팔 번에 바다의 그림을 자, 들고 들어서 조금만 움직여주면 입체감 있게 갈라져서 보여요. 자, 이렇게 넣어서 꾹 눌러서 완성해 주세요. 짜잔! 그리고 마지막에 천지창조 글을 여기에다가 팻말을 이렇게 붙여줄까요? 짜자잔!
자, 모두 다 완성했어요. 천지창조. 하나님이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까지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는 쉬셨어요. 자, 우리 천지창조를 한번 엄마랑 아빠랑 함께 만들어 보세요. 우리 다음에도 전사님이랑 다른 만들기로 만나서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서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해요. 승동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 <laughs>